제가 틀린 소리 하는 거 봤습니까? 맞는 소리만 해요. 근데 이제 듣는 사람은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빡치지 않는 거고, 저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빡쳐가지고 지금 병신 등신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옆에서 보고 있는 사람은 가, 그냥 그렇게 별로 빡치지가 않죠. 당하는 사람은 미치는 거야. 예를 들면 자기가 뭐 예를 들어 한양대 나왔어요. 한양대 나왔는데 어떤 놈이 와가지고 막 <laughs> 리플 다는 거야. 미친놈, 한양대는 무슨 한양대 미친놈, 어? 말하는 꼬라지랑 씨발, 어? 글 쓰는 꼬라지 보니까 씨발 딱 전문대고만 지랄 연명하고 자빠졌네 병신. 이렇게 계속 물고 늘어진다고 봐요. 해봐요. 손이 죽여버리고 싶지, 씨. <laughs> 그리고 나 다른 사람들한테 막 또 리플로 댓글 달어. 저 새끼 한양대 아니에요. 저 막 이절해서 다른 사람도 그, 그런 실제 그런 줄 알아봐. 와, 그냥 드라이버로 그냥 머리통 찍어버리고 싶지, 그런 놈들. 제가 저번에 김치지 영상 올리면서 왕따들 집단 폭행 당하는 애들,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저도 예전에는 야, 이 쓰레기 새끼 막 어? 사람 어떻게 이렇게 괴롭혀 생각했단 말이에요. 막 드라이기로 허벅지 지지고 하잖아요. 막 험담해, 험담하고 다녔다고. 그게 그냥 험담하고 다녔다고 짧게 얘기해서 그렇지, 당한 사람은 당한 사람 입장을 모르는 거야. 그 험담이라는 게 얼마나 심각하냐면, 와, 당해보면 알아. 아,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 막 발로 머리통을 계속, 야, 이 개새끼 하면서 계속 그냥 어머니 물고 발, 머리통을 계속 밟고 싶어 진짜. 죽여, 어우 진짜. 당해보면 당한 사람만 알아. 저, 저 삼십구 년 동안 안 당하, 삼십구 년 동안 안 당하다가 삼십구 년, 서른아홉 살에 처음 당했거든요. 와, 나 뒤지냐 열받아가지고. 저번에도 한번 예를 들었는데 어떤 경우냐면, 아, 제일 이해되기 쉬운 예가 그겁니다. 요, 뭐 요트 경기를 해요. 요트 경기를. 이 중에 다섯 명이 있어요. 다섯 명이. 다섯 명이 있는데 맨날 앞에 있는, 맨 앞에 있는 리더 있잖아요. 리더. 리더 때문에 맨날, 원래 이 팀은 예선 탈락하는 팀이야. 근데 얘가 늘 잘해가지고 맨날 본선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사 등, 이 등도 하고 우승은 못했지만 그랬어요. 얘 때문에. 그런데 마지막 대회, 마지막 대회가 있었는데 최근 대회죠. 가장 최근 대회에 또 어떻게 그게 제일 유명한 대회가 됐어. 그 전에 사람들이 이 경기, 요트 경기, 요트라고 해요. 그냥 여름에 타는 카누든 요트든 그 이 배를 가지고 운행하는 이 경기를 사람들이 안 보다가 이번에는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서 보게 됐어요. 그런데 얘가 처음으로 실수를 했어. 실수를 했어. 그래가지고 이 팀이 이제 어 예선 탈락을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비난의 화살이 다 일로 가지 않습니까? 얘한테. 사람들이 예전에 얘 때문에 이, 삼 등 했다는 걸 모르고. 근데 맨날 예전에도 어 우승할 수도 있었고 막 그랬는데 맨 뒤에 있는 병신 새끼 하나 있어요. 아 몰라 하고 막 대충 일하는 너. 그냥 막 어 저기 아 대충 일한다는 것도 이렇게 표현하니까 별로 와닿지가 않은데, 그냥 유리컵 위에다가 막 쇠인, 쇠가 잔뜩 든 무거운 거 있잖아. 돌, 돌이든 박스를 막 던지면서 던지고, 아, 몰라, 다 던질래, 귀찮아, 힘들어, 막 이런 애들 있잖아. 병신들. 그런 놈을 말한 겁니다. 얘가 뒤에서 노를 저어야 되는데, 아, 몰라, 힘들어, 힘들어, 아, 몰라, 몰라, 나, 나, 나. 아, 그리고 막, 야, 너, 노, 이거 저번에 새로 나눠준 거 갖고 와야 되잖아. 왜 이걸로 갖고 왔어? 옛날 거로. 이건 느리다고 안 돼, 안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새로 나눠준 걸로 가지고 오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아, 몰라, 택배 확인 안 했어. 몰라. 아씨, 나 그냥 이걸로 할래. 요지랄, 아우, 요걸 그냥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냥. 어, 빡쳐. 고지랄하는 인간 쓰레기, 요 쓰레기 요거. 요 쓰레기 때문에 맨날 졌습니다. 요 쓰레기, 요 쓰레기 때, 요 쓰레기, 인간 요 개쓰레기 요거. 그런데 사람들이 와서 물어볼 거 아니에요. 야, 요트 경기 꼴찌했다며? 얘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야, 너 요트 너 타잖아. 아, 이번에 꼴찌, 이번에 예선 탈락했다며. 어? 예선 탈락 안 할 수 있었는데. 아, 왜, 아, 예전에는 막 본선도 올라가고 이 등도 했으면서 왜 이번에 예선 탈락했어? 아, 씨발, 이 사람 때문에 꼴찌 예선 탈락했잖아. 이 사람 때문에 막 하잖아요. 그럼 얘는 지난 일 회부터 구 회까지 대회에서 얘 때문에 맨날 예를, 예를 들어 떨어졌다고 해요. 얘 때문에. 얘 때문에 맨날 떨어졌어. 얘 때문에. 그런데 얘가 혼자서 이 앞에 있는 애가, 맨 앞에 있는 애가 얘가 혼자 분전을 해가지고 막, 어, 이 등도 해보고 본선도 진출하고 했다고 합시다. 얘 때문에, 어? 맨날 대패했는데. 그럼 얘는 요 주변 사람들이 막 그렇게 물어보면은 가만히 있다가 주변 사람, 주변 사람들이 막 어떻게 모인 자리에서, 아, 물어보기 전에 막 얘네들이 막 얘기하면서, 아, 씨발, 얘 첫 번째 있는 애 그 기수 걔 때문에 뭐 떠졌다며. 아, 막 걔 뭐야, 걔 미친놈 씨 뭐. 그 새끼 생긴 거 봐도, 생긴 거 봐도 일 똑바로 안 생겼더구만. 아, 씨야, 뭐 실력 족도 생겼어. 미친놈, 그거 뭐 낙하산 아니야? 아, 씨발, 부모 빼고로 됐다며. 막 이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얘, 얘, 이 꼴찌 쓰레기 있잖아. 이거 꼴, 맨 뒤에 있는 요 쓰레기, 요 쓰레기, 요거, 인간 쓰레기. 요게 요 친구들 무리에 있습니다. 무리 안에. 친구들 무리 안에 있어요. 같이, 이제, 얘, 같이 대화하는, 아, 열, 열 명이나 여덟 명 안에 한, 걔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럼 얘가 가만히 듣고 있다가, 이제, 이 친구들이 지 탓할 것 같잖아요. 자기한테 비난이 올 것 같잖아. 얘네들이. 만약 사실을 알면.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이, 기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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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걔 때문에. 얘 얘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얘 얘 때문에. 아, 기수 걔 때문에 맨날 꼴찌했어. 맞아 맞아 막 요지랄하고 다니는 겁니다. 요지랄. 요렇게 말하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얘 당사자는 어떻게 그래? 어떻게 했어요? 얘 죽여버리고 싶지. 얘가 오만 대 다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는 거, 이 병신 새끼 하나가. 오만 대 전부 다, 아, 걔 때문에 꼴찌했어. 맞아. 어, 걔 때문에 그래. 어, 어, 맞아, 맞아. 아, 옛날부터 걔 때문에 그랬어. 이러면서 또 얘한테 어떻게 뒤집어 씌우냐면, 아, 저번에 걔 막 노 이상한 거 들고 그랬어. 막 지가 노 신품 노 갖고 오라 그랬는데 지가 구형노 갖고 와가지고 꼴찌했으면서 기수한테도 그걸 뒤집어 씌우는 거야.
아, 걔가 그때 막 뭐 그때 팀장님이 뭐 새로 노 나눠줘가지고 새 걸로 갖고 오라 그랬는데 걔 뭐 옛날 거 갖고 왔. 아, 몰라 그래 몰라 기억 잘 안 나. 아, 뭐, 뭐 그랬나? 요지랄로 얘기한다. 요지랄로 얘기한다면 그 김치찌야, 그 김치찌 그거. 어, 김치찌 그거. 당해본 사람만 압니다. 당해본 사람만. 제가 저번에 택배 그 실으러 가가지고 택배 그 위에다가 택배를 실으러 갔는데 오 톤 차가 다 문을 닫은 거예요. 그러면 오 톤 차에 어떻게 실어야 되냐면 뒤에 이게 이게 오 톤 옆으로 이렇게 열리잖아요. 옆으로 이렇게 싱 옆에가 높게 열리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는 못 열고 뒤에 수동으로 있잖아요. 뒷문을 열어가지고 올려야 돼요. 근데 뒷문을 딱 열었는데 아유, 천장 끝까지 쌓여. 트럭 천장 끝, 오 톤 차 되게 높아요. 오 톤 차가 이 층 높이보다 더 높습니다. 그 천장 끝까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다리 옆에 있거든요. 사다리 타고 올라와가지고 제가 밤빵을 갖다가 그날 안 보내면 안 되니까 사다리 타고 올라와서 그 위에다가 문 열고 그 위에다가 넣, 넣으려고 하니까 그때 김치찌가 따라갔거든요. 그냥 김치찌가 그걸 보더니 어, 형? 뭐, 뭐야? 형 뭐해? 어, 지는 그런 거 처음 보는 거야. 그 병신은 오 톤 차 뒤에 문을 열어가지고 물건을 실을 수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 겁니다. 아, 세상 물정도 모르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병신이라. 그러니까 지가 보기에는 좀 이상한 행동인 거야, 이게. 근데 아는 사람이 보면 어, 문제 해결력이 좋지. 왜냐면 일반적인 사람 와가지고 아 뭐야, 지 트럭 그 문 닫았어, 못 넣어, 아 어떡하지, 어떻게 보내지 하지만 문제 해결하는 거죠. 뒷문 아니야, 뒷문 열면 돼. 그 뒷문 열어서 사다리 타고 올라와서 그 맨 위에다가 맨 윗칸 공간 조금 있는 거 거기다가 이제 제가 밤빵 박스가 작으니까 그걸 넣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어, 이 형 뭐야, 우와, 이 뭐야, 뭐해, 이 형 이상한 거 하네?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더니 갑자기 그때 지 아는 친구한테 전화 왔습니다. 아는 형, 아는 형한테 전화가 와서 걔가 전화 통화를 하는데 아, 뭐라는지 압니까? 어, 아, 여기 뭐 택배 뭐 물건 실는 데인가 뭐 그런 데 왔어. 아, 추워 막. 그러더니 아, 이 형? 아, 그 형 누구랑 왔냐고? 아, 그거, 아, 그 형이랑 왔어. 그 형, 그 형. 그래서 제 이름 말하면서 그 형이랑 왔어. 아, 저 형 근데 또 이상한 짓 하고 있어. 아, 이상한 짓 해, 저 형. 와, 씨발, 와. 씨발. 아, 만사에 다 그래요. 지가 보고 잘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면 다 그렇게 얘기해, 남들한테. 아, 쟤 또 이상한 거 해. 막, 아유, 몰라, 몰라, 뭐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지라고. 그 음식점 얘기를 들어서, 아니, 그 미술, 예술작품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니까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세히 얘기하는 겁니다. 아, 이 사람들이 그걸 이해를 못하대? 그러니까 안 당해봐서 그래. 그런 사람들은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어? 한번 경험해봐요. 제 말이 얼, 제 말, 아, 진짜 공감돼서 미치라서 진짜, 진짜 막 그냥, 어우, 그지랄하고 나는 그지랄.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그, 그 김치찌 녀석 결혼식에 갔습니다. 아, 진짜 대인배지. 대인배지. 여튼.
그 김찌찌 그 사리 판단하는 거 있잖아요. 지가 모르는 거고 지가 처음 보는 거면 아 몰라 이상한 거야. 아 몰라 뭐야 뭐 뭐 뭐 저번에 말했죠. 예술 작품이 어? 실제로는 너무 비싸서 안 팔리는 건데 살 사람들 많은데 지가 보기에는 그림이 이상하게 그림 같고 그러니까 아이 그 그림을 뭐 씨 이상하게 그러니까 안 팔리나 보지 뭘, 뭘. 안 팔려. 아 그때 가보니까 사람들 아무도 안 사. 요지라고. 아이 클럽 나이트 처음 가 그놈 클럽 나이트 처음 갔는데 처음 간 날 일요일날 갔어요. 일요일날. 일요일날 가니까 <clears throat> 일요일날 가니까 당연히 사람이 없지. 그러니까 임마 이거는 클럽 나이트 처음 가보니까 일요일날 사람이 아예 없는 걸 모르는 거예요. 클럽 나이트 안 가본 사람을 위해서 말하지만 금요일 토요일에는 사람 미어 터지지만 일요일 날에는 어, 사분의 일도 안 찹니다. 오분의 일도 안 찹니다. 원래 그래요. 일요일 날은 사람이 없어요. 아, 원래 그 유흥주점도 그러고 모든 업소가 다 그래요. 다음날 출근인데 누가 술 먹냐고 밤늦게까지. 새벽 두 시까지 새벽 세 시까지 있는 게 나이트나 클럽 기본인데 누가 있냐고. 그러니까 토요일날 금요일날 사람 엄청 많지만 일요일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병신은 나이트 클럽 처음 가보고 제가 성남에 있는 그 나이트 가, 가라고 추천했을 때 옛날 얘기입니다. 거기 사람 많다고 가라고 했는데 이 병신이 일요일날 갔어요. 일요일날 가더니 아 뭐야 그 형 얘기 듣고 왔는데 아무도 없네. 아씨 막 이러는 거야. 또 같이 간 친구한테. 아 그 형한테 속았어. 아 막 이지랄하고 막. 내가 토요일 분명히 얘기했어. 일요일날 가면 사람 없다고. 근데 일요일날 내가 말할 때는 모르겠네. 뭐 그런 게 있나? 모르겠네. 막 요질 않은 거야 병신이. 그지라고 또 나 때문에 망했다고 또 여기저기 다 떠벌리고 다니는 거야. 나 때문에. 아, 그 형이, 그러니까 일요일 날 얘기는 쏙 빼요. 남한테 얘기, 이게 일요일 날에는 사람이 없다는 걸 알았어요, 얘가. 알았어. 근데 이제 다른 사람한테 얘기할 때는 그 얘기는 쏙 빼놓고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그 형이 거기 추천해서 가는데 사람 하나도 없어서 망했어. 일요일에 갔다는 얘기는 안 한 거야. 왜냐면 일요일에 갔다는 얘기하면은 클럽 나이트 가는 사람들은 야, 일요일날 사람 없는 거 몰랐냐? 없어 임마. 그러면 지가 병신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가 병신 되니까 지가 병신 될 만한 얘기는 쏙 빼가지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남들한테 또 나를 또 병신이라고 말하고 다니는 거지. 와, 이게 아 이거 안 당한 사람 몰라. 그래서 제가 저번에 영상 찍을 때 막 어머니 깨면서 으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 김찌찌 개찌찌. 또 아줌마는 겁나 좋아해요. 여자 처음 사귀었거든요. 서른 살 넘어서. <laughs> 그래서 내가 야, 저는 그때 서른여덟 살이었죠. 아, 서른여덟 살이었는데 열 살 어린 여자애 사귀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만난 애는 열두 살 어리고 막. 전 기본이 열 살이에요, 기본이. 근데 미친놈이 서른 살에 서른네 살 연상 만나면서 저 친구들한테 뭐라고 말하고 다니는 줄 압니까? 그, 아, 너도 알잖아. <laughs> 아, 그 형 어린애들한테 안 통하는 거. 요지라. 그러니까 그 김치찌랑 저랑 저 어린애들 오는 클럽을 갔는데 실패하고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고지랄로 말하고 다닌 거야. 아, 나, 내, 나한테 지금 씌우는 거지 또. 그러면서 그 서른 살에 이제 처음으로 서른네 살 아줌마를 만드는, 만나서 내가 물어봤어요. 야, 너 씨 미쳤냐? 서른 살, 아니, 서른 살밖에 안 됐는, 서른 살밖에 안 됐는, 아, 서른 살이나 먹은 녀석이, 아니, 씨, 아니, 스무 살이 스물세 살 여자 누나 만나면 이해를 해요. 왜냐면, 예, 스물세 살 정도 될 때가 여자들이 제일 이쁠 때니까. 근데 서른 살이나 먹은 놈이, 서른 살이면 스무 살 만나야지, 스물한두 살 만나야지. 근데 서른네 살을 아줌마를 만나길래 왜 만나냐고 물어보니까, 어? 어, 그, 가슴이 어마어마해서 요지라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카톡 한 거 제가 좀 봤거든요. 그런데 재롱 겁나 떨어요, 재롱. 찌찌 한번 더 이렇게 만지게 해달라고. 누나 나 귀여워 요지랄하고, 누나가 야 병신아 그러고 예 이지랄하고. 아 병신. 그 지랄 누나 나 나 나 그 찌찌 한 번만 가슴 한 번만 요지랄하고. 아 병신. 여자는 야! 야 한번 만질라면 저기 저기 가가지고 저기야 야 저기 내가 사, 사오라고 떡볶이랑 피자랑 사라. 그러면 어, 알았어 알았어 내 사다 줄게 사다 줄게 하면서 막 아유 요런 병신이 아이 저를 무려 이 년 동안 그렇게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다녔다니까. 아 씨발.